자, 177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뭐다? 내심이다. 점 I를 지나고 BC와 평행한 선이 여기 DE 이렇게 있는데 ADE의 둘레의 길이 구하라. ADE는 어디냐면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 ADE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보조선 가겠습니다. 어떤 보조선이냐면 이렇게 한번 긋고 이렇게 한번 그을게요. 자, 이 I가 큰 삼각형의 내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내심은 뭐예요? 각을 반띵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각들이 이렇게 반띵되어 있을 예정이라는 거죠. 근데 이 DE랑 BC가 평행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가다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면 억각. 그죠? 이 동그라미 각이 일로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억각이니까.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다가 다시 선 따라서 올라가다가 다시 오른쪽으로는 여기가 X가 되겠죠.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게 되는. 그래서 여기 길이를 제가 X라고 하면 여기 길이가 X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아지는 이유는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Y 하면 여기 Y 이렇게. 그 다음에 뭘 하고 싶냐? 삼각형 ADE의 둘레는요, 원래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X를 더하고 끊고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Y를 더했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꺾여서 X를 더하지 말고 내려오다가 그냥 쭉 더 내려와도 돼요. 그게 여기가 X, 여기가 X니까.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 하고 요거 더하기 요거 할 것을 요거 더하기 그냥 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여기를 해야 될 것을 여기 더하기 y로 그냥 내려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삼각형 ADE의 둘레를 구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꺾을 필요 없이 그냥 10이랑 9를 더하는 것 자체가 12 더하기 9를 하는 행위 자체가 이거가 삼각형 ADE의 뭐가 된다? 둘레가 된다. 몇이에요? 21 하고 이렇게 되겠다. 자, 여기 꺾이는 거 이해 잘 안 되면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자, 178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자, 마찬가지로 내심이니까 여기 각이 반띵되어 있었겠죠. 여기 각도 반띵되어 있었을 예정이에요. 자, 왼쪽으로 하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하면 여기가 땡그램이. 이등변 삼각형이죠. 여기가 5니까 위에가 5, 여기가 6이니까 여기도 6 이렇게 억각. 그러면 이제 D의 길이는 5 더하기 6 해서 11cm 하시면 되죠. 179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요 크게 요 큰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어떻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같았겠죠. 근데 점 I가 또 내심이기 때문에 보조선을 요렇게 요렇게 그어줘주면 이 같았던 각을 똑같이 또 동일하게 반띵식을 할 거예요. 근데 반띵식을 할 때 여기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같은 각이라고 얘기해줘도 상관이 없는 게 여기 왼쪽이랑 여기 오른쪽이 어땠어요? 각이 같았는데 또 같은 크기만큼 반띵을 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왼쪽 가다가 올라가다가 왼쪽 하면 요것도 이등변, 오른쪽으로 가다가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하면 요것도 이등변 이렇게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길이를 하나를 x 이렇게 해두면 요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 거예요, 얘네들이. 그래서 얘도 x. 그러다 보니까 이 삼각형 ADE의 둘레의 길이가 18이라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요만큼의 길이를 모르니까 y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뭐가 돼 있어요? Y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이 큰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 밑에 있는 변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평행하게 그었기 때문에 여기서 요만큼의 길이랑 여기서 요만큼의 길이도 어때집니까? 같아집니다. 또는 여기랑 여기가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위에 있는 각이 동위각이에요. 그래서 요 각과 요 각도 같아지다 보니까 위에 있는 삼각형 ADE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ADE의 둘레의 길이가 Y 두 개랑 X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게 한 것이 18cm다. 그래서 X 더하기 Y는 2로 나눠서 9하고 X 더하기 Y, 선생님 A에서 B까지 구하라고 그랬는데요. 이 X라는 길이가 여기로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X 더하기 Y 자체가 얘가 뭐가 된다? 9cm가 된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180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O하고 I는 각각 삼각형, 큰 삼각형 ABC의 얘는 뭐다? 외심이다. 얘는 뭐다? 얘는 내심이다. 내심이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우리 BIC의 크기를 구하라. 자, 우리 외심에 있는 밑에 있는 요각과 여기 있는 각 사이의 관계는 여기 각하고 외심이 주는 여기 96도하고의 관계는 반띵 관계죠. 그래서 여기는 96을 거꾸로 반띵하면 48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위에 있는 각과 외심이라고 하는 여기 밑에 있는 I 밑에 있는 요각하고의 관계는 얘는 위에 있는 48을 뭐하고 반띵하고 내심이니까 그 다음에 90을 더해주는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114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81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ABC에 외접하고, 자, 그럼 O는 뭐예요? 얘는 외심에 해당될 테고 I는 삼각형 ABC 안에 내접하고 있는 원의 중심이니까 얘는 내심 이렇게 해두면 되겠죠. 자, O는 기역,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다. 그럼 당연한 말. 점 I는 삼각형 ABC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얘가 뭐예요? 각 반띵하는 선이 만나는 교점이죠. 그게 뭐인 거죠? 이게 내심에 대한 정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점 I가 내심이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점 I가 내심이다. 맞는 말. 점 I에서 삼각형 ABC. 요 I에서 꼭지점이라고 하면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인데 요 I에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길이가 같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이거는 I면 안 되고 뭐 해야 돼요? I가 아니라 O에서 이게 외심이니까 이게 외접원의 중심이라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야 이게 반지름으로서 이번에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디귿의 I는 O로 바꿔주셔야 되고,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면, 자, 이거 중요합니다. 적어두시고요. 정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의 위치는 일치한다. 몰랐으면 지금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맞게 되겠습니다. 자, 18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외심과 바로 나오죠. 외심과 내심이 일치한다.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자, 그러면 여기가 몇 도예요? 60도, 60도, 60도일 텐데 요거 60도의 몇 배? 바로 2배. 선생님 이거 반띵한다고 90도 하는 건요. 그거 내심에서 쓰는 스킬인데 이렇게 해도 그래도 120이잖아요. 그러니까 외심하고 내심하고 일치할 때는 밖에 있는 삼각형, 이 밖에 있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에요. 자, 183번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큰 삼각형의 외심이고 점 I는 여전히 큰 삼각형의 내심인 거예요. 아시겠죠? OBC는 구하기 쉽습니다. 여기는 위에 있는 각하고 OBC가 여기 아니구나. OBC 있죠. 요만큼과 요만큼. 요만큼의 각. 그러려면 어디를 알면 좋냐면 여기를 알아야겠죠. 여기는 위에 있는 40의 몇 배예요? 2배, 80도. 얘 좀 꺼낼게요. OBC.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5고 여기 위에가 80도인 거 구했어. 근데 얘는 뭐였냐면 외심이기 때문에 우리 외심에서 외심에서 여기까지 길이, 그래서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어때요? 이게 같잖아요. 외심에서 꼭지점까지의 길이는 밖에 원이 큰 게 하나 있는 거니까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같은 거지. 근데 위에가 80도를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이제 180에서 80을 빼가지고 남은 100 중에 50, 50 나눠 가시면 돼요. 여기서 이만큼씩 50, 50. 그래서 OBC는 몇? 50도. 이렇게 가져가면 되고, 그 다음에 IBC는 자, 50도 구했던 거 일단 지우고 <clears throat> 이 큰 삼각형을 다시 볼게요. 큰 삼각형의 위쪽이 40도를 가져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 큰 삼각형도 이등변이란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위에가 40을 가져갔으니까 여기랑 여기는 이제 같은 만큼 가져갈 텐데 180에서 40을 빼가지고는 70, 70 나눠 가졌겠죠. 70, 70. 그러니까 어디가 이 크게 70을 가졌다는 크게 크게. 근데 이 I는 말 그대로 여기랑 이 빨간색이 나눠지는 요 위쪽이랑 밑에가 각이 반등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70을 요 선을 기준, 뭐야 이거? 70을 요 선을 기준으로 나눠 가진다는 거예요. 전체가 70이었는데, 그래서 요 선과 요 선을 기준으로 위에가 35, 밑에가 35 이렇게 가져갈게요. 아, 참 설명하기가. 여기가 전체가 70이었는데 요 선에 의해서 반등됐으니까 I는 내심이니까 35 이렇게 가져. IBC는 그래서 35도. OBI가 어디냐면 OBI 여기거든요. 여기 사이. 여기는 아까 보세요. OBC가 몇 도였어요? 파란색 50도였죠. 여기는 이 50도에서 아까 구해놨던 35도가 빠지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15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잘 안 되는 친구들 다시 가져오세요. 또 다시 설명합니다.